샬롬, 주의 사랑과 은총이 오늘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사사기 육 장 십칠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기드온은요, 자신이 미약한 존재다, 그렇게 절망하고 있었고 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버리셨다 이렇게 여겼지만 하나님께서 오히려 그를 가리켜서 큰 용사 이렇게 말씀하시고 또한 기드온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돌보시고 또 구원하신다라고 하는 놀라운 말씀을 듣게 되었지 않습니까? 근데 기드온은요, 정작 자신에게 말씀하시는 분이 여호와의 사자인가라고 하는 것을 확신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표징을 구하였죠. 그래서 염소고기, 무교병, 또 국을 가지고 와서 상수리 나무에 계신 여호와 사자에게 가져옵니다. 자, 이를 보고 여호와의 사자, 하나님의 사자가 바위 위에 고기와 무교병을 갖다 놓고는 국을 부으라. 기드온에게 그렇게 말씀하셨죠. 그런데 하나님의 사자가 손에 잡고 있는 지팡이 끝을 내밀어서 고기와 무교병에 댔는데 놀랍게 바위에서 불이 나와서 고기와 무교병을 불살랐습니다. 자, 그리고는 여호와의 사자가 떠나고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이에 기드온은요, 하나님의 사자가 자신에게 말씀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사자를 내가 대면한 거야? 하면서 지극한 경외심을 갖게 되었고, 혹시나 하나님의 사자를 내가 이렇게 뵀다는 것은 내가 죽진 않을까 하는 두려움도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그러한 모든 마음조차도 다 알고 계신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말씀하시죠. 안심하고 두려워하지 말라. 죽지 않게 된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에 기드온은 여호와 하나님을 위해서 거기 오브라라고 하는 곳에서 이제 제단을 쌓고 그 제단의 이름을 여호와 샬롬, 하나님은 평강이라, 여호와 샬롬이라고 명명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의 내용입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는 기드온이 참으로 지금 두려워하고 불안한 그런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여호와의 사자를 통해서 온전히 하나님 말씀을 듣게 되었고 온전히 하나님 말씀에 대한 확신에 거하게 되면서 믿음 안에 하나님의 평강을 얻게 되었다는 점에 우리는 주목해 봅니다. 기드온은 미디안이 두려워서 숨어서 밀타작을 한 사람이죠. 온 백성들이 산에 웅덩이와 굴을 파고 지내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먹을 것이 없고 다 수탈해 가서 정말 굶어 죽을 날만 기다리는 참으로 불안하고 절망적인 상황입니다. 그러나 그가 표징을 구한 후에 그의 응답하심, 하나님의 사자가 이제 응답하심을 보게 되었고, 하나님의 사자가 그렇게 바위에서 불이 나와서 이렇게 탁 타는 기드온이 구했던 표징을 또 허락해 주시는 것을 보게 되면서 이 여호와의 사자를 통한 하나님께서 구원하심의 말씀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고백한 것이 여호와 샬롬이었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믿고 따를 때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이 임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 안에 온전하게 확신을 가질 때, 믿음 안에 가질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이 우리를 감싸주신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십자가 죽으심의 고난을 받으신 후에 제자들은 자신들도 예수님처럼 그렇게 죽게 되고 고난받으면 어떨까 하고 두려워서 숨어 지내고 있었죠. 자, 예수님은 공생애 기간에 십자가의 고난과 함께 사흘 만에 부활하실 것임에 대해서 수차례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제자들은 관심도 없었고 믿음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후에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나서 확신한 거죠. 말씀이 생각난 거예요. 말씀이 믿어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제자들에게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일 절에 보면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사는 세상에 두려움과 또 불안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는 주님 안에 참다운 평강이 있다는 것을 알고 또 주님 안에서 거하는 삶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믿고 따를 때 주님께서 평강으로 임하십니다. 주님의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온전히 주님을 붙잡게 하여 주옵소서. 진리와 생명과 구원이 주님께 있으며 진정한 평안이 주님 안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도 주님을 사랑하고 믿고 의지하면서 주님 안에 참된 생명의 길을 걸어가고 주님과 함께함으로 두려움과 불안에서 벗어나서 참된 평안을 누리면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